안녕하세요. Easy and Exciting Bible Study EEBS의 정화주 목사입니다. 오늘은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육 일 창조 한번 외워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따라 손가락을 한번 펴주시죠. 따라하겠습니다. 첫째 날 빛 창조, 넷째 날 해달별 창조, 둘째 날 하늘과 바다 창조, 다섯째 날 새와 물고기 창조, 셋째 날 땅과 초목 창조, 여섯째 날 동물과 사람 창조. 어떻게 쉽게 외워집니까? 아직까지 자신이 없는 사람들은 두세 번 정도 연습을 하셔서 천지창조 강의를 듣는 동안 완벽하게 외워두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평생 헷갈리지 않을 것입니다. 천지창조는 아홉 번의 강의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여덟 번째 시간, 창세기 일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일 절, 여섯째 날 동물과 사람 창조, 로고송을 힘차게 부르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이 어려울 땐 더블 E B S, 성경이 지루할 땐 더블 E B S.
창세기 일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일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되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 거리가 되리라. 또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푸른 풀을 먹을 거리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아멘. Exciting point 첫 번째, 현대 진화론에 대하여. 여러분은 창조론과 진화론에 대해 어떻게 생각합니까? 일반적으로 창조론은 신앙이고 진화론은 과학이라고 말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창조론은 기독교가 지지하고 진화론은 과학자들과 과학주의자들이 주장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진화론 역시도 하나의 가설에 불과합니다. 그 기초는 과학이 아닙니다. 그럴 것이라고 믿는 추측 위에 세워져 있습니다. 따라서 진화론 역시도 그것을 믿는 믿음 체계 위에 세워져 있는 것입니다.
두 가지 주제만 살펴봅시다. 첫째는 지구의 나이입니다. 지구의 나이에 대해 진화론자들은 사십육억 년이라고 주장합니다. 지금의 지구의 모습이 갖추어지기까지는 사십육억 년이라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이 말은 한 살 된 지구로부터 사십육억 년 된 지구로 진화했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하나님께서 한 살 된 지구를 만들어 놓으시고 그것을 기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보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의 형태로 하나님이 창조하셨습니다. 이 말은 과학자들이 말하는 사십육억 년 된 지구를 만들어 놓으시고 그것으로부터 하나님께서 창조를 시작하셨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진화론자들이 말하는 사십육억 년이라는 시간이 전혀 필요치 않습니다. 이것은 우주의 나이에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진화론자들은 우주의 나이를 백삼십팔억 년이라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이 말하는 백삼십팔억 년짜리 우주를 넷째 날 하루에 펼치셨습니다. 따라서 우주가 형성되는데도 그렇게 긴 시간이 요구되지 않습니다. 둘째는 지구상에 존재하는 각종 생명체들에 관한 것입니다. 진화론은 하나의 종에서 지구상에 존재하는 각양각종의 생명체들로 진화했다고 주장합니다. 문제는 같은 종 안에서의 진화가 아니라 전혀 다른 종으로서의 진화가 과학적으로 증명된 바가 없다는 것입니다. 진화론의 근거는 화석인데 화석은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화석은 일반적인 죽음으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특수한 시대적인 상황에만 제한적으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그것을 근거로 다른 종으로의 진화를 연구한다는 자체가 불가능한 것입니다. 그에 반해 성경은 정확하게 답을 제시합니다. 첫째는 식물에 관한 창조입니다. 창세기 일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을 봅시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어 땅이 풀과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성경은 하나님께서 풀과 채소와 각종 나무들을 창조하셨다라고 기록합니다. 다시 말하면 식물의 모든 종류는 처음부터 각기 종류대로 창조된 것입니다. 둘째는 새와 물고기에 관한 창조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을 봅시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들은 생물을 번성하게 하라. 땅 위 하늘의 궁창에는 새가 나르라 하시고 하나님이 큰 바다 짐승들과 물에서 번성하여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날개에 있는 모든 새를 그 종류대로 창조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셋째, 땅의 짐승들에 관한 창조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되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성경은 하나님께서 푸른 초목과 새와 물고기 그리고 땅의 모든 짐승들을 각각 그 종류대로 창조하셨다라고 기록합니다. 이것이 더 과학적이지 않습니까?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생명체들은 처음부터 지금의 모습으로 창조된 것입니다. 오랜 시간을 거쳐 전혀 다른 새로운 종으로 진화된 것이 아닙니다. 성경이 가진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비과학적인 것이 아니라 초과학적이라는 것입니다. 과학적이지 않다는 말이 아니라 과학으로 해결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문제는 이런 성경적 관점을 과학자들이나 진화론자들이 받아들이지 않는 데 있습니다. 그들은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진화론의 영상을 보면 현대 진화론은 과거 진화론인 용불용설을 부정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설명합니다. 현대 진화론은 용불용설이 아닌 기형 진화론이다 라고 주장합니다. 기형으로 태어난 개체들이 그전의 형태의 개체들보다 생존 가능성이 높음으로 인하여 그전의 형태의 개체들은 멸종하고 기형 개체들이 번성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주장을 자연이 동물이 진화될 방향을 선택했다라고 해서 자연 선택설이라고 부릅니다. 이어 또 한 가지를 주장합니다. 자연 선택설은 자연이 능동적으로 혹은 특정 목적을 가지고 동물의 진화를 관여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자연은 아무런 목적과 방향을 가지지 않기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 현대 진화론은 아무 목적 없이 이루어진 자연 선택설을 근거로 진화론을 주장합니다. 지상에 생존하고 있는 모든 생명체들은 각양각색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약 그들의 주장이 옳다면 독특한 형태를 가지고 있는 종들은 모두 기형 진화의 결과라 할 수 있습니다. 목이 긴 기린, 코가 긴 코끼리, 귀가 큰 토끼, 입이 큰 하마나 악어, 엄청나게 큰 고래, 화려한 깃털을 가진 공작새 등 기형인 것들이 더 나은 발육과 자연 환경에 더 잘 적응하여 그전의 개체들은 멸종되고 신종들만 지금까지 남아서 생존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만약 그러하다면 진화론의 최종 단계인 사람의 경우는 어떠해야 하겠습니까? 사람 역시도 기형의 형태로 진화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신체 조건이 탁월한 개체들만 남아 있어야 할 것입니다. 따라서 사십육억 년이 지난 지금 지구상에 생존한 인류라면 거인족만 남아있든지 특정한 신체 부위가 발달된 인종만 남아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지구상에 남아있는 개체들은 모두 우월한 종들로만 구성되어 있지 않습니다. 약해 보이는 개체들도 얼마나 많습니까?
우월종들만 생존했다는 주장은 단지 이론에 불과합니다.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생명체들, 곧 미생물로부터 상위 포식자에 이르기까지 긴밀한 유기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느 한 종이라도 멸종되기만 하면 도미노같이 자연 질서가 무너지게 됩니다. 이것은 과학자들도 인정하는 바입니다. 그런데 수많은 개체들 중에 구종의 멸종과 신종의 등장의 역사를 거쳐 지금에까지 이르렀다고 한다면 현대 자연 질서가 유지될 수 있겠습니까? 불균형한 자연 질서로 인해 여전히 불완전함 속에서 불안해하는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사는 지구만 보더라도 자연 질서가 얼마나 정연한지 모릅니다. 모든 개체들은 존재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생명체들은 서로 연결되어 있고 공존함으로 자연 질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자연 선택설이라 부르는 무목적성을 가진 형태로 오랜 시간 흘러서 갖추어진 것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또한 어떤 생명체든지 불완전한 형태가 아닌 완벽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진화의 결과물이 아닌 그렇게 창조하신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의 결과물인 것입니다. 첫째, 여섯째 날 두 종류의 창조. 여섯째 날 창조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여섯째 날에도 다섯째 날과 같이 두 종류로 구분하여 창조하셨다는 것입니다. 여섯째 날 하나님은 땅의 모든 생명체들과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나 이 둘은 철저하게 구분하셨습니다. 여섯째 날에만 나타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만족스러운 평가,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라는 후렴구적 표현이 두 번 기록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뜻하는 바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개별 창조임을 보여줍니다. 땅의 생명체들의 창조와 인간 창조가 확연하게 구별되는 것입니다. 예전에 한 생물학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만약 진화론이 맞다면 미생물로서 원숭이까지는 가능할 수도 있을지 모르겠다. 그러나 원숭이에서 사람으로의 진화는 절대 불가능하다. 이 과학자는 양심이 있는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창조론을 따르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동물과 사람은 달라도 너무 다르다는 사실을 인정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천지창조 여섯째 날 기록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땅의 생명체들의 창조. 성경은 땅 위의 생물을 세 가지로 구분합니다. 첫째, 가축입니다. 가축은 말 그대로 사람에 의해 사육되는 동물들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왜 동물들 중에서 가장 먼저 가축을 언급하셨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가축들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관계를 지속하기 위한 도구로서 제사의 예물로 사용되었기 때문입니다. 창세기를 다룰 때 중요한 한 가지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것은 창세기는 율법의 관점으로 기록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말이 무슨 뜻인가 하면 창세기는 모세가 기록한 것으로 그 시대의 필요에 의해 기록된 책이라는 말입니다. 순수하게 천지 창조에 관한 기사를 쓰기 위함이 아니라 모세 시대 이스라엘 백성에게 구원자 되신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창조주가 되심을 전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방금 살펴본 이십사 절도 이와 같은 관점에서 이해하면 됩니다. 땅 위에 존재하는 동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럼에도 가장 먼저 언급된 동물은 동물의 왕이라고 불리는 사자와 호랑이도 아니고 가장 큰 코끼리나 곰도 아니고 사람들의 손에 길들여진 가축이었습니다. 둘째, 기어다니는 것입니다. 기어다닌다는 의미는 곤충들을 뜻합니다. 땅 위에는 단순히 동물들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동물 외에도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은 곤충들이 존재하죠. 이러한 곤충 역시 여섯째 날 창조된 것입니다. 셋째는 땅의 짐승입니다. 여기서 땅의 짐승이란 땅 위에 사는 모든 동물들을 뜻합니다. 여섯째 날 하나님은 땅 위에 사는 모든 동물들을 창조하셨습니다. 땅의 생명체들을 창조하심으로 마침내 하나님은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생명체들을 창조하신 것입니다. 이십오 절을 봅시다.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여섯째 날 창조 역시 하나님의 눈에 만족스러웠습니다. 하나님의 창조는 선하고 아름다운 창조였습니다. 두 번째, 사람의 창조입니다. 여섯째 날 두 번째 창조는 사람의 창조였습니다. 하나님의 천지 창조에서 사람의 창조는 여러 측면에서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여기서는 두 가지 측면만 살펴봅시다. 첫째는 신학적 측면입니다. 성경의 중심에는 사람이 서 있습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목적도 사람을 위함이요, 성경을 기록하신 목적도 사람을 위함입니다. 사람은 창조의 목적으로서 하나님께 특별한 존재입니다. 둘째는 인간학적 측면입니다. 인간의 존엄성은 어디에서 비롯될까요? 그것은 성경에 근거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특별한 존재로 창조하셨다라는 창조론으로부터 출발합니다. 그런데 정말 어처구니 없는 것은 창조론을 부정하는 인본주의자들이 인간의 존엄성을 주장한다는 것입니다. 진화론으로는 인간의 존엄성을 발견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동물에서 진화되었기에 사람에게만 특별한 가치를 부여하는 것은 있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존재가 특별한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성경은 정말 사람의 창조를 특별하게 기록하고 있을까요?
창세기 일 장에서 사람의 창조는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세 절로 짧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매우 중요합니다. 둘째, 사람 창조의 독특성. 지금부터 사람 창조의 독특성에 대해 살펴봅시다. 첫째, 거룩한 계획. 본문 이십육 절을 봅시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사람을 창조하시기 전에는 모습을 보이지 않으셨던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실 때 당신의 모습을 드러내셨습니다. 우리가 사람을 만들자. 기독교 신관인 삼위일체는 신약에만 나오는 사상도 구약의 구석진 곳에 나오는 사상도 아닙니다. 삼위일체 신관은 창세기 일 장, 즉 성경을 시작하는 첫 장부터 매우 노골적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는 신의 복수형인 엘로힘이라는 하나님의 독특한 이름을 소개한 것을 시작으로 사람의 창조를 기록하는 이십육 절에서는 하나님을 우리라는 복수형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위 하나님은 거룩한 계획을 가지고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따라서 사람은 이 땅에 존재하는 어떤 피조물과도 비교할 수 없습니다. 둘째, 거룩한 형상. 삼위 하나님은 사람을 특별한 방법으로 창조하셨습니다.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사람을 만드신 것입니다. 여기서 사용된 형상과 모양은 어렵고 복잡한 뜻이 아닙니다. 형상과 모양이라는 단어는 우리의 일상생활에서도 사용되는 표현입니다. 결혼한 부부에게 아이가 태어난 경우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아이를 보며 엄마와 아빠를 쏙 빼닮았다라고 표현합니다. 여기서 쏙 빼닮았다라는 표현이 바로 형상과 모양이라는 뜻입니다. 이십육 절은 거룩하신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사람이 창조되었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셋째, 거룩한 목적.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사람은 아무 의미 없이 창조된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거룩한 목적이 부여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대신하여 이 세상을 지혜롭게 다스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에게 창조의 면류관을 씌워주셨습니다. 이 면류관은 다름 아닌 통치자의 면류관입니다. 지구상에는 사람보다 훨씬 더 크고 힘센 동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보다 높은 존재는 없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에게 만물을 다스릴 통치권을 주셨습니다. 사람은 그것을 잘 선용하여 자연을 보호해야 합니다. 넷째, 풍성한 먹거리 제공.
이십구 절 삼십 절을 봅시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거리가 되리라. 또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푸른 풀을 먹을 거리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Exciting point 두 번째, 하나님께서 왜 사람을 가장 마지막에 창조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만물을 사람에게 선물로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께 사람보다 더 큰 선물을 받은 대상은 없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셨을 뿐 아니라 풍성한 먹거리를 제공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먹는 것을 매우 중요하게 여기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맛있는 음식이 있다면 누구라도 그곳에 가서 맛을 보는 그런 먹는 즐거움을 누립니다. 이처럼 먹는 즐거움은 우리의 삶에 큰 기쁨을 제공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제공해 주신 먹거리의 양은 얼마나 될까요? 사람은 누구나 하나님께서 제공해 주신 먹거리를 다 먹어보지 못하고 죽습니다. 음식 수는 셀 수 없을 뿐 아니라 계속해서 개발되기 때문에 그 수가 날이 갈수록 늘어납니다. 이것은 요리사들의 노력의 결과이기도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제공해 주신 재료의 다양성이 더 근본적인 이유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땅에 거하는 동물들, 새들, 그리고 기어다니는 모든 생명체들에게도 모든 푸른 풀을 먹거리로 제공해 주셨습니다. 셋째, 창조론과 진화론. 창조론을 다룰 때 어쩔 수 없이 비교할 대상으로 진화론을 언급합니다. 이유는 인류의 근원사, 만물의 근원사를 대표하는 주장이 이 두 가지 사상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진화론은 진리가 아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삼십일 절을 봅시다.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삼십일 절은 하나님께서 마지막 피조물인 사람을 창조하신 이후에 육 일 동안 창조하신 것에 대한 총평입니다. 그 평가가 어떠했습니까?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습니다. 그냥 만족하신 것이 아니라 심히 기뻐하며 만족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또 한 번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와 조화로움에 대해 느껴야 합니다. 질서는 어떻게 세워질까요? 질서는 분명한 목적의 결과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어느 한 집에 들어갔습니다. 어느 물건 하나 흐트러짐이 없이 정말 질서정연하게 잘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그것을 본 사람이라면 어떻게 반응할까요? 이 집의 주인은 정말 청결하고 질서정연한 사람이구나 라는 것을 느끼지 않겠습니까? 그와는 정반대로 그것을 보며 이 얼마나 놀라운 우연의 결과물인가 라고 반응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단 한 사람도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지구는 한 집의 질서 정연함과는 비교할 수 없습니다. 그 규모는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그럼에도 완벽한 질서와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것을 보며 우연의 결과물이라고 확신하는 사람이 있다면 두 종류밖에는 없을 겁니다. 하나는 정말 어리석은 바보든지 아니면 전혀 타협할 줄 모르는 맹목적인 광신도든지 도저히 불가능한, 더 정확하게 말하면 거짓된 사실을 진실이라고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창조의 질서와 조화는 오로지 창조주 하나님에 의해 부여되어진 결과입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세상은 이처럼 질서정연합니다. 지구 밖의 우주의 질서도, 날씨와 기후의 환경의 질서도, 모든 생명체들의 자연의 질서도, 우리 몸의 질서까지 모든 것이 조화롭고 질서정연합니다. 이것은 진화에 의한 질서 잡힘이 아니라 창조주 되시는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나타내는 계시입니다. 더블유이비에스의 천지창조를 공부하는 여러분, 모든 만물은 창조주 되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임을 믿길 바랍니다. 사람에게는 거룩한 계획과 목적이 있음을 깨닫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아무런 의미 없이 사람을 창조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과 뜻하심 속에서 창조하셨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모든 만물을 사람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다스릴 사명도 허락하셨습니다. 사람이 피조세계를 잘 다스리기만 하면 지구보다 살기 좋은 환경은 없을 것입니다. 시편 팔 편 사 절과 오 절을 봅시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다윗과 같이 모든 만물을 선물로 주신 하나님께 큰 영광 돌리시기를 축복합니다. EEBS 여덟 번째 시간 창세기 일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 여섯째 날 동물과 사람의 창조, 쉽고 흥미로웠습니까? 땅에 기어다니는 곤충들을 볼 때마다, 가축들과 동물들을 볼 때마다, 가족과 이웃들을 만날 때마다 하나님께서 만물의 창조주가 되심을 믿으시고 고백하며 찬양하며 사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더블유이비에스와 함께해 주시기를 바라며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